오늘 찾은 곳은 서울특별시 마포구. 이곳에 단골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특별한 식당이 있다는데요. 각자 단골 경력을 뽐내보는 손님들.
거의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오는 것 같아요.
1시간 한 5분 걸렸습니다. 그전에 살다가 <clears throat> 이사했는데 맛을 못 잊어서 오는 거예요.
제가 소개한 분들이 한 20명 넘어요.
첫 방문인 손님들은 어떠신가요?
처음 왔어요. 맛있어요. 단골 될 것 같아요.
와서 먹는 건 다 맛있는데 이 집은 친구 소개로 지금 와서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네요.
단골 되실 것 같아요?
네.
진짜 맛있는 집이라면 다시 오고 싶게 마련. 손님들에게 오늘이 몇 번째 방문인지 확인해봤더니 약 76%가 재방문 손님이었습니다.
오, 이러면 맛집이죠.
그렇다면 그 많은 손님을 단골로 만든 메뉴가 궁금한데요.
천사 같은 너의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겼네.
노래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아, 맛있겠다. 아, 이 노래가 너무 어울리는데?
맞죠, 맞죠. 낮이나 밤이나 먹고 싶죠.
아, 맛있겠다.
내 맘까지 가져간 한식 밥상의 밥도둑 돌판 돼지 김치찜. 새콤한 김치와 고소한 돼지고기의 만남에 손과 입이 바쁜 손님들.
깊은 맛이 있습니다. 바다보다 깊은 것 같습니다. 5,000m요.
흰 쌀밥에 김치 올리고 고기 얹으면 이 맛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고 이 맛을 거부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으랴? 그야말로 신이 나는 맛.
김치찜은 누구나 집에서 자주 해먹잖아요. 근데 여기 다닌 이후로는 집에서 김치찜을 안 먹어요. 여기가 너무 맛있어서.
입맛이 올라가셨습니다.
해주는 것보다 여기가 맛있어서. 엄마 미안해.
어머니 손맛보다 맛있다는 김치찜. 그런데 찜이라고 하기에는 국물이 좀 많아 보이지 않나요?
네.
그러네요.
찌개 같아요.
찌개가 아니에요?
네, 찜이에요, 찜. 예, 졸이면서 먹는 건데.
졸이면서.
많은 것은 찌개고 국물이 적은 것은 찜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찜이야, 찜.
이게 많지 않으면서도 국물 자체가 국물이 진국이잖아요.
김치찜.
처음 나올 땐 국물이 가득하지만 이렇게 졸여가면서 먹는 맛있는 엄연한 김치찜이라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찜이네, 찜.
처음에는 시원한 국물로 입맛을 돋우고 다음은 국물이 쫙 스며든 김치와 고기를 즐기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이 김치에 대한 칭찬이 많은데요.
김치가 엄청 윤기 있고 부들부들해 보여요.
엄마가 해주는 게 김치찜이랑 완전 비슷해가지고
식감이 아주 부드러워서 좋아요. 집에서 우리가 이렇게 끓이면 이 맛이 안 나는데 여기 와서 먹으면 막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이게 맛있어요. <laughs> 사장님, 이 김치 이게 부드러운 맛을 내기는 그런 비법 좀 알려주세요.
사장님한테 물어보자. 김치의 비법. 김치찜만큼은 자신 있다는 오늘의 주인장.
횟수로 17년 됐어요.
같은 자리에서 17년 동안 김치찜으로 장사를 했다는데요. 국물이 많은 것도 나름의 역사가 있다고 합니다.
찌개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국물은 손님들이 좋아해서 넣다 보니까 국물이 많아져서 찌개처럼 보이는데 조금 졸이면은 김치찜 맛이 납니다. 찌개는 멀쩡멀쩡하지만 이게 찜은 아주 그냥 뭐라 진국이랄까요?
그렇죠.
감칠맛도 더 있고 식감도 좋고 처음부터 만드는 방식이 다릅니다.
국물 좋아하는 단골들 취향에 맞추다 보니 국물이 많아졌다는데요. 하지만 진하고 깊은 찜의 맛을 즐기는 주인장만의 비결도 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김치라는데.
50kg 씁니다, 하루에.
하루에요?
네네.
김치찜에 딱 맞는 김치를 고르는 자신만의 17년 노하우가 있다는 주인장.
잘 익었네요.
좀 분내도 나고 아삭아삭한 식감을 위해서 6개월 정도 된 걸 쓰고 있습니다.
너무 묵은지도 아니군요.
야, 진짜 아직 살아있네요.
아우, 정말 소리만 들어도 아삭아삭한데요.
완전 잘 익은 김치.
6개월 숙성 김치 중에서도 젓갈과 액젓이 덜 들어간 맞춤 김치만 쓴다는 주인장. 여기에 또 한 가지 비법이 있었으니 이것의 정체는?
지방입니다, 지방. 김치를 부드럽게 하고 구수한 맛 나게 하기 위해서 지방을 넣고 있습니다.
돼지 지방을 바닥에 놓고 그 위에 김치와 앞다리살을 쌓은 다음 고추장 양념을 넣어 끓이는데요. 아삭아삭한 김치의 식감을 위해 끓이는 시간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딱 100분 동안 팔팔 끓인 다음 불을 끄고 30분 동안 뜸을 들여 양념이 김치와 고기 안으로 쏙쏙 배게 하는데요.
이때 김치를 하나하나 칼로 다 써는 주인장.
오, 다 썰어서 주시네요.
보통 김치찜 하면 자르지 않고 통째로 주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손님들이 썰어 먹죠, 보통.
쭉쭉 찢어 먹기도 하고.
손은 더 가더라도 미리 다 썰어서 먹기 좋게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손님 입장에서 너무 편하겠는데요?
맞아요.
길면은 가위도 있어야지, 집게도 있어야지, 이렇게 젓가락으로 해야 되지, 이렇게 불편하잖아요.
가위 있어야
그리고 또 여기 샐러리맨이 많기 때문에 빨리 식사를 하고 또 자기 시간을 갖기도 원하고.
손님을 위해서. 와. 맞아. 빨리 먹고 커피 마시러 가야 돼.
맞아요. 이게 또 길게 돼 있으면 저는 찢다가 시간 다 가거든요. 옷에 튀면은 또 회사 들어갈 때도 난감하고.
찢다가 옷 다 더러워지고. 이게 직장인들이 빨리 먹고 갈 수 있게 이렇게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딱이네요. 그러게요. 평소에 단골들이랑 친해서 얘기를 좀 들으셨나 봐요.
아, 지금 당장 가서 후루룩 후루룩 먹고 싶습니다. 밥 한 공기.
한 공기 아니잖아요.
<laughs>
비밀.
저 라면 사리.
아.
그렇기에 단골이 될 수밖에 없다는 손님들.
맛있어요.
김치가 양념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고기랑 잘 어우러져서 아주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또 하나 주인장이 바꾼 것이 바로 이 돌판 냄비인데요.
열기가 오래가죠.
불을 꺼도 이게 계속 끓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마치 뚝배기처럼 오랫동안 열기를 품고 있다는 돌판 냄비. 그래서 불을 꺼도 여전히 팔팔 끓는 모습입니다.
소극적인 맛도 있고 투박한 맛도 있고 또 불을 껐을 때도 먹을 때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서 아주 장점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뜨끈한 국물과 김치찜을 먹을 수 있도록 작은 부분까지 신경 썼다는 주인장. 그래서 손님들은 걱정 없이 먹기만 하면 된다는데요.
김치는 살 안 쪄요.
맞아요. 안 찌죠?
아, 김치는 살이 안 쪄요.
그럼요.
아, 처음 알았네요.
야채니까요.
돼지고기 김치찜이 부담되신다고요?
코끼리도 채소만 먹죠.
그렇다면 요것이 있습니다.
야, 이거 고등어.
새콤한 김치와 담백하고 짭조름한 고등어가 만난 고등어 김치찜.
이거 살쪄도 먹어야죠.
하지만 벌써 고민되는 분들 계시지요? 돼지 김치찜이냐, 고등어 김치찜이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만큼 어려운 이 문제. 하지만 고민 고민하지 뭐.
설마.
왜요? 엄마 아빠.
같이 찜 먹기는 어렵지.
김치찜도 먹고 싶었고 이 고등어 김치찜도 맛있어가지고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한 곳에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엄마 아빠 같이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엄마 아빠가 그게 돼요, 그게?
바로 돼지고기 반, 고등어 반반 김치찜이 있으니까요.
와, good idea.
두부 김치찜.
냄비가 나뉘어 서로 맛이 섞일 일도 없으니 고민 끝, 먹기 시작.
무조건 이거 시키죠, 그럼.
정말 행복합니다.
와, 이거 먹었다 저거 먹었다.
아, 저 항상 고민되거든요. 고기냐 생선이냐.
손님들 역시 대만족이라는데요.
그래서 맨날 2인분 시켰죠.
아니, 좋은 아이디어지. 고민 안 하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다 골고루 먹을 수 있어요.
반반 메뉴가 있으니 단체 손님들도 메뉴 고르는 부담 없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싸서.
많이 먹으면 살 찌는 거 아니에요?
살 안 찝니다. 생선 살 안 쪄요.
아, 생선이라 살 안 쪄요.
김치도 안 찌고 생선도 안 찌죠?
이 역시 단체 손님들을 위한 주인장의 단골 맞춤 아이디어라는데요.
나는 생선 먹고 싶은데 저분은 생선 싫어하니까 이제 한 사람 따라가게 되잖아요. 그럼 한 분은 먹기 싫어도 이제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된 계기가. 예.
점심 메뉴 고민이 사실 이게 일이거든요. 좋아하는 거를 각자 골라 먹을 수 있으니까 근처에 있으면 사실 매일매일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의도에서 가까워요.
고민할 것도 없고요. 저거 그냥 시켜가지고 고기 하나 더 먹는 게 낫습니다.
어우, 그러네.
명언이네요.
아, 정말 지금 가서 먹어도 되나요?
그냥 밥 비비면 어우.
아주 입에 쫙 달라붙는 그냥.
집에서는 못 보는 맛.
아, 집에서는. 아, 본인이 만들면 이런 맛이 안 나나 봐요.
그렇죠. 와, 어머님이 인정한 맛입니다. 집에서 못 내는 맛.
아, 인정하시는 거예요?
아우, 100% 인정합니다.
집에서 저런 맛 내면은 장사해야죠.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누구한테요?
사장님한테 가서.
김치만큼이나 국물맛 역시 훌륭하다는 단골들. 사장님한테 물어보자 국물의 비법. 없던 입맛까지 쭉쭉 당긴다는 주인장표 김치찜 국물. 아까처럼 지방에 김치에 고기 넣고 또 뭘 넣는가 봤더니 뭔가 수상한 것을 망 안에 넣고 있는 주인장.
사장님 잠깐만. 이게 뭐예요?
이게 들어가야 우리 김치찜 맛이 제대로 납니다.
김치찜 국물 맛을 만들어준다는 주인장의 비법 재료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바로 고추씨.
고추씨가 들어가야 칼칼한 맛도 나고 잡내도 잡아주고.
이렇게 고추씨를 넣어 함께 끓이면 고추씨가 김치의 군내와 고기의 잡냄새를 동시에 잡아준다는데요.
오호.
그렇게 고추씨 비법으로 맛을 잡은 돼지고기 앞다리살.
아우, 어머.
이건 역시 손님들 먹기 좋게 잘라서 김치 옆에 수북이 싸주고요.
야. 아, 전 앞다리살 좋더라고요.
고추씨로 칼칼해진 진한 국물 부어주면 주인장의 17년 비법과 외길 인생이 녹아있는 돌판 돼지 김치찜이 완성됩니다.
이거 고기 추가되나요?
돼요?
그 맛을 못 잊어 오늘도 식당을 찾는다는 단골들. 그런 손님들을 위해서 주인장은 오늘도 연구를 계속한다는데요. 어제보다 더 맛있어지기 위해 변화를 멈추지 않겠다는 주인장. 그 다짐을 잘 알기에 단골들의 믿음도 단단해집니다.
저희 집은 단골분들이 아주 많이 오셔서 제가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심 잃지 않고 항상 노력하는 저희 마음 자세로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다음 시간에도 힘차게 달려갑니다.